안녕하세요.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환 의학전문기자입니다. 자, 세상에 참 여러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질환 또한 왜 이렇게 많은 걸까요? 우리가 평소 알지 못했던 희귀질환을 알리고 환우와의 소통과 공감을 위한 환자인식개선 어느 날 뜬구름 캠페인. 이번 시간에는 시신경 척수염이라는 희귀질환을 앓고 있는 환우분을 만나볼 것입니다. 시신경 척수염은 환자의 구십 퍼센트가 여성으로 특히 삼공사공, 이 젊은 여성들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희귀질환이라고 하는데요. 단 한 번의 재발로도 실명이나 신경 손상 등을 초래해서 장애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심각한 질환입니다. 안타깝게도 젊은 나이 때부터 이 질환으로 인해서 마음 아픈 나날을 보내왔지만 이제는 더 이상 숨지 않고 당당히 질환에 맞서 싸우고 노력하시고 계신 정은희 환우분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정은희입니다.
현재 앓고 있는 이 시신경 척수염이 어떤 질환인지 좀 알려주시죠.
희귀성 난치병 중에 하나고요.
네.
시신경, 척수신경, 또 뇌신경 이런 곳에, 이런 곳에 염증이 생기는 병이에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시신경에 염증이 많이 생기고 회복, 재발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, 시신경에 장애가 생겨서 지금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고, 또 어떤 분들은 척수신경, 저도 척수신경에도 재발을 많이 했었는데 다행히 저는 회복이 됐지만 또 회복이 안 되면 또 휠체어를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많은 곳에 장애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병입니다.
신경의 손상, 즉 염증이 생기면 또 눈에 시력에 또 이상이 또 생기는 거고, 또 척수에 또 염증이 생기면 손이나 발에 이렇게 또 마비 현상이라든지 저림 현상 이런 것들이 또 생길 수밖에 없는 그런 또 질환이 되는 거군요.
네.
국내에는 한 천팔백 명 정도 있다고 하는데, 그죠?
네.
아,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정은희 환우분은 어떻게 발병이 언제쯤 됐고 그 발병될 때 상황을 좀 얘기 좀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저는 첫 발병은 구십육 년도에 고삼이었어요. 고삼 때 수능 한 한 달 정도 앞두고 그때부터 아프기 시작해서 처음부터 시신경 척수염 진단을 받았던 거는 아니고요.
아, 네네.
전혀 다른, 지금 기억을 못 하는데 저는 다른 병으로 진단을 받았고, 또 한 구십팔 년도쯤에 다발성경화증이라고 진단을 받아서 다발성경화증으로 또 한 십 년 정도 다발성경화증인 줄 알고 치료를 하다가 또 이천팔 년도에 드디어 병원을 옮겨서, 어, 시신경 척수염이라는 진단을 받고 받았, 받았어요.
아, 야, 그러니까 구십육 년도에 우리 고삼 수능 시험 칠 때 그때 진단을 받지는 못했고 그때 눈에 이상이 생긴 거였군요.
네네.
근데 현재 지금 시각장애인 판정을 받았다고 하는데 지금 어떤 상황인지 좀 알려주시죠.
네. 음, 척수에도 염증이 생겼었고 시각장애, 시신경에도 염증이 많이 왔었는데 다행히 휠체어 탔던 부분들은 많이 휠체어 탈, 탔던 척수신경은 그래도 회복이 돼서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데 시신경에는 염증이, 염증과 그러니까 재발과 회복을 반복하는 중에 그러니까 재발을 여러 번 반복하는 하니까 이게, 이게 병변이 남아서 지금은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고 시각장애 이 급입니다.
음, 음, 저 이 급이면 어느 정도 정도를 말하는 건가요?
네. 음. 이렇게 옆에 계신 분 있으면
아,
잘 안 보이네. 이렇게 실루엣이 보일랑 말랑 할 정도?
아, 아, 진짜요? 이 정도? 아, 네. 자, 이 시신경 척수염 진단 왜 이렇게 어려운 이유가 있을까요?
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교과서에서만 접했다가 너를 처음, 환자로는 처음 만났다라고 말씀을 하셨고, 그래서 선생님도 좀 많이 우왕좌왕 하셨던 것도 같고, 워낙 희귀병이다 보니까 그, 그래서 처, 그 진단이 참 어려웠던 것 같아요.
음. 근데 다행히 최근에는 이 시신경 척수염을 진단할 수 있는 특정한 항체 있죠. 바로 아쿠아포린 포가 발견되면서 시신경 척수염도 이제 저 조기에 또 진단받을 수 있는 기회가 또 생긴 거죠. 제대로 된 치료를 계속 어, 받을 것 같은데 어떤 치료를 지금 받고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.
이천팔 년도에 시, 시신경 척수염이라고 진단을 받은 다음에 리툭시맙 성분의 음, 주사제를 이제 맞게 됐어요.
음.
그 주사를 맞은 다음부터는 지금까지 다행히 재발을 한 번도 안 하고 있어요. 네.
음. 하지만 지금 우리, 어, 우리 환우분은 지금 시각장애인으로서 지금 또 생활에 많은 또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. 실제 사, 생활하면서 어떤 불편함이 있는지 좀 알려주시죠.
아무래도 시각장애가 있으니까 혼자서 외출하는 것도 힘들어서 활동보조 선생님이나 아니면은 보호자랑 같이 외출하는 경우가 많고, 혼자서는 뭐 집안에서도 많이 부딪히기도 하고 어디 찾는 거 항상 힘들어가지고 혼자서 힘들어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혹시 경제적인 활동이나 또 결혼 등 또 사회적 측면에서 좀 발생하는 문제들도 있지 않을까요?
재발과 회복을 반복하다 보니까 재발할 때마다 저는 무언가를 배우거나 또 일을 하려고 도전을 했다가도 그만뒀어야 됐기 때문에 그만두었어야 됐었고요. 그리고 이미 이십 대 때 장애인, 장애를 갖게 됐어요.
아,
그래서 결혼이라는 거는 포기한 지 오래됐고 연애 이런 것도 저한테는 사치 같은, 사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 내 몫, 내, 나한테 주어진 행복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그냥 이십 대 때 이미 하게 됐었고, 그 활동보조 선생님이나 보호자의 도움을 많이 받고, 사, 받고 살게 됐, 됐어요.
음, 음.
음, 다리 감각이 떨어지면서 뜨거운 물을 부어도 뜨겁게 느껴지지 못할, 못하고 그러면서 점점 또 힘이 없어져서 휠체어 걷지 못해서 휠체어를 탄 적도 있고요. 눈은 아침에 일어났는데 눈이 조금 뻑, 뻐근하기도 하고 뻑뻑하면서 음, 처음에는 눈에 이렇게 유리창에 먼지가 십 년, 한 십 년 유리창 안 닦은 유리창처럼 점점 점점 까매졌어요. 그래서 아침에 그런 증상이 있어서 이상하다 그랬는데 개인병원 갔더니 다음날 부모님을 하고 같이 오라 그래서 같이 오라 그랬지만 그 다음날은 이미 하나도 안 보여서 큰 병원, 종합병원을 찾아갔고 어, 그런 증상들이 있었어요. 네. 고등학교 때까지는 모든 사, 모든 친구들과 동일한 속도로 인생을 살아갔고 동일한 방향이었는데 딱 전 열아홉 살 때부터 아팠거든요. 근데 그때부터는 전혀 인생의 방향과 속도가 전혀 달라져 버렸어, 버려서 인생에 대한 전 두려움, 앞으로 어떻게 될까라는 막연한 두려움, 그런 것 때문에 힘들었어요. 네. 어, 제가 가장 힘들 때 음, 힘이 됐던 거는 저희 가족들의 말 한마디 한마디였거든요. 근데 말 한마디로 그냥 넌 할 수 있을 거야, 넌 해낼 거야 라고 말해주신 아버지, 또 넌 지금까지 해낸 것처럼 넌 다시 한번 또 일어날 수 있을 거야 라고 말해줬던 엄마, 그리고 항상 옆에서 지지해줬던 언니랑 동생, 가족들의 사랑 덕분에 제가 그래도 해낼 수 있었던 것 같고 앞으로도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약이 빨리빨리 개발이 됐으면 좋겠고, 또 개발이 돼서 신약이 나와도 그 약값이 너무 고가여서 저희는 엄두를 못 내는 경우도 많아요. 지금도 나와 있는 약이 있다곤 하는데 재벌이 되지 않는 한은 접할 수 없는 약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것들이 빨리빨리 보험이 됐으면 좋겠어요. 네. 음, 취미생활로 비즈공예 이런 거 만드는 거 하고 있는데 시각장애가 있어서 손, 눈으로 보고는 못하지만 손끝으로 구멍 찾아, 찾아가지고 손끝으로 그렇게 해서 꿰면서 비즈공예, 비즈공예로 목걸이랑 팔찌 뭐 이런 거 만드는 거 취미로 하고 있고, 아프다 보니까 장애를 갖고 있다 보니까 저 딸 어떻게 살아가나라는 걱정을 하시는 부모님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노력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 요리들이 많아졌어요. 그래서 요리를 취미로 하고 있어요. 비록 희귀병이고 난치병이긴 하지만 그래도 약들이 개발되고 있고 긍정적으로 또 희망적으로 살아가다 보면 좋은 날이 꼭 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집안에만 계시지 마시고 또 너무 무너져만 계시지 마시고 힘내서 용기 내서 한 발 한 발 뛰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
자, 톡톡 건강과 함께하는 어느 날 뜬구름 캠페인. 오늘은 여성들의 삶을 유독 더 위협하는 시신경 척수염이라는 희귀질환을 자세히 알아봤습니다. 누군가는 이렇게 고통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고 우리 주변에도 혹시 있을지 모를 희귀질환 환우분들에게 더욱더 관심을 가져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. 오늘 출연해 주신 정은희 환우분에게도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고, 무엇보다 이 중요한 실질적인 정부 차원에서의 개선점들을 하루빨리 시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